건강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trendsetter들을 위한 앞서가는 피트니스 제안, 동아TV 웰빙 피트니스. 소문난 몸짱 스타들의 복근 단련 운동으로 신드롬을 일으켰던 그 필라테스. 이제 할리우드 스타들이 직접 배운 그 방식 그대로 여러분들의 안방에서 그 비법을 전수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단하고 매끄러운 근육이 만들어내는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바디라인. 몸매 결정과 질병 예방, 치료까지 가능케 하는 21세기형 웰빙 피트니스, 필라테스. 12주간 진행되는 송선미와 함께하는 필라테스 헤드라인. 싱가포르 현지 시원스러운 풍경과 어우러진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필라테스의 놀라운 변화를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클래시컬 필라테스의 10주차 프로젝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송선미와 함께하는 필라테스. 오늘은 그 10번째 시간입니다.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개운치가 않고 몸이 나른하고 의욕이 떨어지고 이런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성 질환을 가지신 분들이 20대 중반에서 40대 초반까지 80% 이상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스페셜 케이스로 허리가 조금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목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 다리 관절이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스페셜 케이스로 필라테스 기본 동작을 변형을 한 동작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필라테스 열심히 한번 해볼까요?
팝스타 마돈나 등 세계적인 스타들의 몸매 관리를 지도해온 미국 파워 필라테스 전문 강사 원정희. 한국에 최초로 클래시컬 필라테스를 소개해 국내 필라테스 열풍을 만들어낸 주역. 송선미의 필라테스 헤드라인을 위해 그녀가 직접 나섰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필라테스 10주차인데요.
안녕하세요.
이제 필라테스의 기본 동작들은 어느 정도 다 배워봤다고 할 수 있어요.
네.
오늘은 스페셜 케이스로 허리, 목, 어깨, 그리고 다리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한 동작들을 함께 배워볼까 합니다.
먼저 자기 몸은 자기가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요.
네.
일단은 먼저 몸이 아프다고 통증이 느낀다고 느껴졌을 때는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네.
의사를 찾아가서 진단을 받는 것이 제일 먼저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몸을 조금씩 움직여서 내가 좀 더 건강을 회복해야 된다는 차원에서는 이런 동작을 하셔도 되는데, 중요한 점은 반드시 너무 무리하지 않고 자기 몸에 적당히 맞는 동작을 찾아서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변형 동작들이 있어요.
네.
필라테스 우리가 이때까지 보여준 동작들은요, 원래 원형 동작이에요.
예. 예.
원형 동작도 있고 약간 변형된 동작도 있지만 그 동작에서 변형을 시켜서 자기 몸 상해가 있는 것을 보호하면서 좀 더 powerhouse를 강화시킴으로써 점차적으로 상해에서 회복되는, 만성 상해에서 회복되는 그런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예. 네. 예. 예. 우리 몸에 뼈가 이렇게 있다면 그 뼈 주변을 보호하는 것이 사실 근육인데요.
그렇죠.
그 근육이 없다면은 뼈 혼자서 이렇게 살아가기는 너무 힘이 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부터 뭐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뭐 다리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처음부터 무리하게 근육을 강화시키려고 하면 오히려 안 좋은 점이 더 부작용이 많이 생길 것 같고요.
그럼요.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근육을 강화시켜 나가는 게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 웜업 단계로 지난 시간에 배웠던 spine corrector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앉았을 때 여기 기구, 여기에 이 뒷부분이 닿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목이 너무 기신 분들은 수건이나 다른 걸 이용해서 예, 받쳐주시고요.
목을 받쳐주시고요. <clears throat> 어깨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피하지만 어깨가 타이트하고 목이 타이트한 분들은 이런 동작을 하면서 하면 좋죠. 많이 이완되거든요. 그래서 powerhouse를 고정시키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쫙 스트레치를 길게 멀리 쭉 잡아당기면 어깨가 시원해져요. 그 다음에 다시 내리고 내쉬면서 또 들여 마실 때는 팔을 들고 내쉴 때 뒤로 스트레치 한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여기 보여요. 송선미 씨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를 딱 눌러서 내쉬고요.
여러분들이 팔이 뒤쪽으로 넘어갔을 때 팔이 뒤쪽으로 넘어가면 여기가 꺾이기 마련이거든요. 이렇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팔이 뒤쪽으로 넘어갈 때 여기에 힘을 줘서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팔이 뒤로 넘어갔을 때는 그냥 팔이 뒤로 넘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팔을 끝까지 뻗어서 팔까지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그냥 팔을 둥글게 원을 그리는 건데요. 그래서 숨을 들여 마실 때 팔을 쭉 폈다가 내쉴 때 옆으로 돌려서 가슴을 펴주는 느낌. 더 팔을 쭉 뻗을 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밑으로 딱 공기를 누르는 느낌으로. 마찬가지 지금 송선미 씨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 갈비뼈가 벌어지지 않도록 안으로 모아주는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해도 되죠. 그래서 사이드로 들었다가 내쉴 때 밑으로 내리고요. 다시 사이드로 들었을 때 이 powerhouse 고정시킨 상태에서 어깨가 시원하게 느껴져요. 그러면 그래서 가슴을 넓혀주는 그런 동작으로 하시면 돼요. 팔을 쭉쭉 펴고요. 자, 여기까지요. 그래서 머리를 자기가 손으로 받쳐서 고개를 먼저 들고 powerhouse를 이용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항상 이거 일어나실 때 팔로 자기 목을 받쳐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다리 동작 운동인데요. 약간 요 부분에 앉아서 여기 손잡이 있죠? 손잡이 잡고서는 발 하나 위에 올려놓고 powerhouse 이용해서 천천히 내려가요. 그래서 약간 미끄러져서 어깨 부분과 목이 편안해야 돼요. 그 다음에 다리 하나씩 들어 올리고요. 그렇죠? 자, 이번에 여기서 powerhouse를 밀어 놓고 발을 쪽으로 엉덩이 약간 조여서 밑으로. 그러면 powerhouse가 작동이 돼요. 그 다음에 원을 먼저 그려요. 하나, 둘, 셋. 반대로 또 하나, 둘, 양 원이 똑같이, 똑같이. 그 다음에 걸어 내려가기. 다리 쭉 펴서 교차하는 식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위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밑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45도 각도 powerhouse 이용해서 엉덩이. 그렇죠. 지금 송선미 씨 너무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비트라고 그래요. 다리를 그냥 쭉쭉 펴서 같이 붙여주는, 똑바르게 해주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가위질이 있거든요. 90도에서 밑에서 스트레치, 또 스트레치, 또 스트레치, 스트레치. 자, 이번엔 bicycle이에요. 자, 다리를 하나 밑으로 내려서 자전거 타듯이 밑으로 바깥으로 쭉쭉 뻗는 게 중요하고요. 또 반대쪽으로 해도 되죠? 반대쪽으로 밑으로 뻗어서 이번엔 위로 올리는 거. 이것이 잘 안 되는 분도 계시는데 송선미 씨는 굉장히 좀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지금 밑으로 쭉 뻗어서. 그래서 다리 구부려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쪽으로 두 무릎을 바싹 대서 허리가 편안하게. 그 다음에 두 무릎이 귀 쪽으로, 반대쪽 귀 쪽으로, 또 두 무릎이 어깨 쪽으로, 반대쪽 어깨 쪽으로. 무릎을 이번에 약간 세워서 두 무릎을 약간 옆으로, 그래서 허리가 약간 트위스트가 느껴지고, 그 다음에 원을 그리면 등이 약간 시원해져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한번 원 그려서 등이 마사지 되는 느낌으로. 자, 여기서 끝나면 여기서 엉덩이 살짝 들으면서 발을 힘껏 밀어요. 뒤로. 천천히 밀고 고개 내려서 다리 올려놓고 휴식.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 돼요.
Spine corrector를 이용한 그 첫 번째 동작은 corrector에 수건을 말아 목 뒤쪽에 안정감을 주고 전신을 스트레칭한 상태에서 팔 운동을 통해 옆구리 살과 허리 옆 라인 그리고 목 스트레칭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팔을 쭉 편 상태에서 원을 그리듯 동작하면서 갈비뼈가 모아지는 기분이 드는데 이 동작을 통해 쓰지 않았던 옆구리 근육들을 운동시킵니다. 이 동작은 턱 아래쪽 군살 제거에도 좋습니다. 동작이 끝나면 몸을 앞으로 자연스럽게 숙여 이완시키세요. 다음은 spine corrector를 이용한 다리 운동으로 double leg circle 동작입니다. Corrector 가장 높은 부분에 엉덩이를 대고 뒤로 누운 자세에서 어깨와 머리를 매트에 고정되도록 합니다. Spine corrector의 손잡이로 중심을 잡고 다리를 길게 뻗은 상태에서 powerhouse의 힘으로 원운동과 교차 스트레칭, 작고 크게 동작을 조절하며 스트레칭하고 두 다리를 안쪽으로 만나게 작게 운동한 후 다리를 최대한 벌리며 V자로 교차시키는 동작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타듯 무릎을 굽혔다 폈다 원운동을 크게 하는데 이때 엉덩이 관절이 스트레칭돼 예쁜 허리선과 다리의 각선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동작을 다 하고 난 후에는 spine corrector에 올린 엉덩이를 바닥에 내리고 혈액순환을 위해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마지막으로 이어지는 동작은 weight bar를 이용해 팔 안쪽 군살 제거와 윗배 근육을 단련시키는 동작입니다. Corrector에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weight bar를 상하 운동하는데 두 팔의 균형을 쉽게 잡을 수 있어 양팔의 근육을 고루 다이어트할 수 있습니다.
네, spine corrector 동작을 해봤는데요. 특히 우리나라 여성들한테 참 좋은 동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학교 다닐 때도 보면 어깨를 이렇게 굽혀서 다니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네. 이렇게, 예, 그렇죠.
그런 경우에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펴서 이렇게 팔 운동을 해주니까 척추도 이렇게 펴지고 그리고 안으로 이렇게 굽어져 있는 거, 예, 기본 자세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굽는 것도 펴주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뿐이 아니라 어깨 관절 부위의 움직임을 범위를 많이 넓혀주고요. 그래서 만성상해로부터 어떤 보호 차원에서 예방을 하는 거죠.
예.
그런 것으로도 참 좋죠.
예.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세요. <laughs> 그러면 다음 special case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0 기본 동작에서요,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보통은 다리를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다리를 구부려서 이 정도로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펌핑을 하고 또 내지는 그래도 이것이 힘들다 그런 경우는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무방하고요. 여기다가 목까지 좀 내가 안 좋다 이런 분은 머리 내려서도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셨죠? 네.
그 다음 동작이 롤업 동작이죠?
그렇죠. 롤업 동작 앉아서 시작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누웠다가 일어나실 때도 옆으로 돌려서 일어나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냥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잘 일어나는데 허리 아프신 분들 일어나는 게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몸을 옆으로 굴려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
그렇죠.
그래서 옆으로 그냥 몸 한번 굴려서 그냥 자연스럽게 옆으로 그냥 일어나세요. 편안하게. 그렇게 하시고요. 앉아서 시작하시는데 다리를 살짝 구부리시고요. 그 다음에 손을 허벅지 밑으로 잡아서 아주 조금만 살짝 배만 약간 집어넣었다가 그냥 올라오고요. 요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많이 구부리지 마시고요. 아주 파우스가 느낄 정도만. 예.
그 다음 동작이 single leg circle.
Single leg circle은 밑에 다리 구부려서 역시 그래서 머리 내리고 이렇게 우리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밑에 다리만 구부리고 배가 쑥 들어가게 해서 그냥 원 작게, 크게 말고요. 작게만 몇 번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만. 원래는 5번씩 하는 거였죠? 네.
반대로.
예, 반대도 마찬가지 작은 원을 그려서 허리가 무리가 안 가도록 조심스럽게 해주시면 되고요. Single leg stretch는 그냥 누워서 그냥 다리 하나, 이거는 충분히 하는데 뭐 많이 느낀다 그러면 다리를 높이 들으면 허리에 덜 압박이 덜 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가볍게 몇 번만 한 5세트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내리고.
그렇죠.
예.
당연하죠. 여기다가 목까지 안 좋으신 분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 동작이 spine stretch forward.
그렇죠. 그래서 spine stretch forward는 정면을 보고 그냥 아주 많이 내려가시지 말고요. 그냥 조금만, 약간만, 살짝 배만 느껴질 정도로만 했다가 풀어주고 다시 배만 쏙 집어넣어서 허리가 약간 길쭉하게 느끼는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동작이 사이드 킥인데요.
예, 옆으로 그냥 누우셔서 머리 받쳐도 되고요. 그래서 다리를 앞으로 살짝 사선 방향 앞으로 다리를 쭉 펴서 약간 하는데, 자, 이때 중요한 점은 앞에 차는 거는 허리가 덜 아파요.
네.
근데 뒤로 많이 차면 여기가 꺾여서 아프기 때문에 그냥 한 요 정도로만 작은 동작으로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뒤로. 네.
예. 그죠?
반대도 마찬가지네요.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도.
옆으로 누워서 그렇죠? 앞으로 뽑아서 왼쪽 다리 들어서 살짝만. 많이 동작을 크게 하지 마시고요. 특히 뒤로 가는 거. 예, 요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송선미의 필라테스 헤드라인에서 제안하는 새로운 웰빙 라이프스타일. 머릿결도 피부처럼 관리하라. 갈라지고 뭉치는 머릿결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스트레스와 공해로 거칠어진 나의 머리카락. 또 요즘 부쩍 머리카락이 잘 빠진다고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 찰랑거리는 머릿결, 풍성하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지켜내기 위한 노하우. 과연 여러분들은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좋다는 두피 관리법과 소문난 헤어 트리트먼트 제품들. 그러나 입이 딱 벌어지는 비싼 가격 때문에 엄두가 안 나는데. 전통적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우리 조상들의 방식을 현대에 활용할 수 있는 센스 넘치는 정보들. 지금부터 송선미 씨가 직접 활용하는 생활 속 웰빙 헤어 정보들과 함께하세요.
여러분, 올리브유가 몸에 굉장히 좋은 거는 아시죠? 그 올리브유를 예전에 누구더라? 소피아 로렌은 올리브유를 하루에 한 잔씩 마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부에 정말 좋아서 그렇게 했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올리브유를 머리에도 사용하면 굉장히 좋다고 해요. 올리브유로 두피를 마사지 해주시면 그게 굉장히 두피 보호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화가 있는데요. 국화꽃을 삶은 물을 물로 가지고 머리를 감기도 하고 그리고 마사지도 해주시면 그것도 머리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거칠고 숭숭 빠지는 머리카락 고민은 이제 그만! 향긋한 국화와 올리브유로 두피와 머릿결 관리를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네, 그럼 다음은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한 동작들입니다.
네.
Single leg stretch하고 double leg stretch.
네.
예.
네네. 그거는 변형 동작으로서 손이 허벅지 안쪽, 이쪽으로 잡고 당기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바깥으로 잡음으로써 너무 무리가 안 가게 관절에 그렇게만 하시면 되고 나머지 운동은요 다 할 수가 있어요.
예. 관절에 무리가 안 가게. 예.
그래서 single leg stretch, double leg stretch만 변형 동작이 오고요.
예.
나머지는 건강하다면 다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냥, 예. 기본 동작으로. 예. 나이 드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겠네요.
예, 그렇죠.
예.
그럼요. 충분히 또 운동을 할 수가 있고, 나이 들어서는 또, 아, 나 운동을 못한다, 더 이상.
예.
그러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필라테스가 외국에서는 굉장히 나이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고 계세요.
예. 예.
상당히 많이 하시거든요.
예.
얼마든지 많이 하고, 또 놀라운 동작까지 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봐왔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하세요.
다리 관절 안 좋으신 분들은 single leg stretch, double leg stretch만 변형을 한다면 손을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허벅지 밑부분에 두 손을 닿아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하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릎에 압박이 들어가게 손을 그냥 허벅지 밑으로 잡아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Double leg stretch도 똑같아요. 밑으로 잡아서 그냥 쭉 펴고, 그 다음에 구부릴 때 다시 허벅지 잡고 또 쭉 펴고 다시 허벅지 잡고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가장 도전하고 싶은 스포츠 1위. 우리 생활 속으로 빠르게 진입한 인라인 스케이트 열풍. 그러나 여러분들은 얼마나 멋진 스타일로 인라인 스포츠를 즐기고 계십니까? 일상생활 패션과 스포츠 패션을 조화시켜 언제 어디서든 멋진 인라인 마니아로 손색이 없는 센스. 하이브리드 스포츠 룩에 가장 세련되고 트렌디한 코디 제안을 위해 뭉친 코오롱 스포츠헤드의 막강 디자이너 3인방. 오늘 그들이 제안하는 새로운 패션 제안, Fashion in Pilates. 인라인 스케이트를 즐기는 패셔너블한 센스. 기존의 타이트한 인라인 전용 트레이닝복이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한 트렌디한 일상복 코디. 자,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최고의 인기를 받고 있는 인라인 스포츠. 어느 스포츠보다 많은 분들이 즐기는 만큼 패션 감각도 천차만별인데요. 레저 스포츠 의상으로 인라인 의상을 마무리한다면 어디서든 주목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레저 스포츠의 최고의 아이템 인라인 스포츠. 헤드의 패셔너블한 코디로 진짜 멋쟁이가 되어보세요.
기능적인 스포츠웨어에 패션 감각을 살린 대표 레포츠 패션, 인라인 패션 코디. 이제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을 가볍고 상쾌한 인라인 감각으로 바꿔보세요.
네, 오늘은 스페셜 케이스로 몸이 안 좋아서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아픈 부분이 있으니까 쉽게 운동을 겁이 나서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안 좋은 부분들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따로. 네.
예.
그래서 아프다고 쉬지 마시고요. 또 운동을 하라고 의사들이 권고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운동을 하시는데 무서워서 운동을 못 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런 운동을 조심스럽게 차근차근 하시면은 이제 원형 동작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아니, 가만히 있어도 아파 죽겠는데 운동을 하면 더 아플까 봐 겁이 나서 쉽게 못 움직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이번 주까지 10주간에 걸친 필라테스 함께 동작들을 해봤는데요. 다음 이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운 전체 동작들을 부위별로 그리고 난이도별로 구분해서 종합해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고요.
네. 아, 송선미 씨도요. 송선미 씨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송선미의 필라테스 헤드라인 제11주차 프로젝트. 10주간의 필라테스 기본 마스터 클래스를 정리하는 그 첫 번째 시간. powerhouse를 이용한 팔다리 집중 다이어트 동작들과 기구를 활용해 강도를 높인 동작들을 총정리해봅니다. 그리고 송선미가 제안하는 최신 웰빙 정보들을 한눈에 다시 보는 특별한 시간도 마련됩니다. 최고의 동작들과 정보들을 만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